영탁의 숨겨진 강점과 그의 위상을 평가한 나훈아 선배의 특별 찬사. 영탁은 현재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 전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인기는 대중뿐만 아니라 음악계 선배들로부터 폭넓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의 전설로 불리는 나훈아 선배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영탁의 특별한 재능과 장점을 강조하며 후배들 중에서도 가장 높이 평가받는 가수로 인정했습니다. 그가 밝힌 영탁의 세 가지 강점은 무대에서의 진정성, 장르를 추월하는 음악적 소화력, 그리고 팬들과의 진실된 소통입니다. 영탁의 음악 세계에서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요소는 바로 그의 진정성입니다. 이 진정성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닌 무대에서 자신을 진솔하게 표현하며 대중과 감정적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로 인식되게 합니다. 영탁의 진정성은 곡을 해석하는 능력에서 비롯되며 특히 그의 대표곡 바람과 믿어요를 통해 그는 진정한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바람이라는 곡은 영탁의 감정이 담긴 목소리를 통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탁은 이 곡에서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깊이 있는 음색으로 노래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곡에서 영탁은 자신이 지나온 인생의 경험과 감정을 노래에 담아냄으로써 마치 청중에게 직접 이야기하듯 진실된 소통을 이루어냈습니다. 이러한 그의 능력은 나훈아 선배와 같은 음악의 대선배들조차 감탄하게 만들었고 그를 가장 높이 평가받는 후배 가수로 언급하게 만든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믿어요는 영탁이 자신의 진솔한 감정과 대중을 향한 메시지를 담아낸 곡으로 그 철학과 대중에 대한 약속이 담긴 곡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곡은 영탁이 가수로서 대중에게 어떤 존재로 남고자 하는지를 보여주는 곡으로 그가 얼마나 대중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지를 잘 드러냅니다. 이 곡을 통해 팬들은 그의 깊은 감정과 진심을 느낄 수 있었고, 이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청중과의 정서적인 연결을 형성하게 합니다. 영탁의 무대는 늘 팬들과 진정한 소통을 이루어내는 장소로서 그의 진정성은 그가 펼치는 모든 공연에서 대중에게 전달됩니다. 무대에서 그는 화려한 기교나 거창한 연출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으로 청중에게 다가섭니다. 영탁은 이처럼 진실된 태도로 무대에 서며 팬들에게는 더없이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이러한 진정성 있는 모습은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하며 대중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게 만듭니다.
나훈아 선배 역시 이러한 영탁의 무대 매너와 진정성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는 아티스트라고 언급했습니다. 나훈아 선배는 영탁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곳이 아니라 그가 진정으로 느끼고 생각하는 바를 대중에게 전하는 장이라고 평가하며 후배들에게도 그가 귀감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단지 가창력에 대한 칭찬을 넘어서 무대에서의 태도와 팬을 대하는 자세에 대한 높은 평가로 영탁이 트로트에 남긴 깊은 인상과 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부분입니다. 영탁은 이러한 진정성을 바탕으로 대중과 깊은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며 단순히 인기가 있는 가수를 넘어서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뛰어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만한 예술적 가치와 진정성을 담고 있습니다. 영탁의 음악적 소화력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데뷔한 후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해 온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의 음악에는 전통적인 트로트 요소뿐만 아니라 발라드, 힙합, 포크, 팝과 같은 다양한 장르가 녹아 있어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범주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